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라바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전세임대와 매입임대 신청기간이라는 걸 아시나요? 그런데 매입임대는 뭐고 전세임대는 뭔지 내용도 너무너무 복잡하고 용어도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매입임대와 전세임대에 대해서 상세하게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LH 홈페이지에 보면 매입임대와 전세임대에 대한 공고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 같은 내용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모두 다른 종류의 전세임대, 매입임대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공고가 나에게 해당되는지 또 어떤 공고를 신청할 수 있는지 굉장히 헷갈리실 것 같아요. 먼저 크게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매입임대는 LH 측에서 시중에 있는 주택을 매입한 후에 다시 임대를 내놓는 형식이 매입임대입니다. 전세임대는 돈만 빌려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 물색이나 계약 같은 모든 과정을 선정자가 진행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 종류를 살펴보면 매입임대 같은 경우는 지역별로 모집 공고가 올라오는 기존 주택, 청년이 입주 가능한 주택, 소득이 적은 신혼부부가 들어올 수 있는 신혼부부 1유형 주택, 1유형보다 소득이 조금 높은 신혼부부가 입주할 수 있는 신혼부부 2유형 주택이 있습니다. 또 예비 입주자라고 해서 예비 입주자를 따로 모집을 하는데요. 빈집이 없는 경우에 예비 입주자를 미리 모집해 놓는 겁니다. 그래서 예비 입주자로 선정이 될 경우에는 주민등록 등본상 주소 인근으로 빈집이 생겼을 때 입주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전세임대주택은 크게 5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청년, 대학생, 신혼부부, 다자녀, 기존 주택이 있습니다. 청년 전세임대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의 소득도 함께 심사가 진행된다는 게 특징이고요. 기존 주택 같은 경우는 본인 소득만 심사가 진행된다는 점, 그리고 거주지에서만 신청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제 좀 정리가 되시나요? 전세임대와 매입임대 두 가지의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무엇이 더 좋다 이렇게 말하기가 조금 힘든데요. 그래도 간단히 장단점을 비교해 보자면 매입임대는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주택에 바로 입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LH 측에서 전체적으로 관리하기 때문에 거주를 하면서도 문제가 생기면 해결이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을 꼽아본다면 아무래도 매입임대주택이 역세권이 아닌 경우가 몇몇 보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단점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예비 입주자라면 빈방이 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단점도 있네요. 전세임대 같은 경우는 내가 거주할 곳을 위치, 평수, 옵션 등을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계약 기간도 자유롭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생각보다 LH가 가능한 주택이 많이 없고 집 물색부터 계약까지 본인이 직접 해야 하기 때문에 매입임대보다 시간과 노력이 2배 이상 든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잘 체크해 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집을 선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매입임대와 전세임대를 비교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이제는 헷갈릴 일 없겠죠? 만약에 이해가 어려우셨거나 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요즘 제 주변에도 집을 구하는 지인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모두들 좋은 집 구하셔서 행복하고 안정적인 삶을 지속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라바였습니다. 안녕!